봤어?
저 유튜브를 안 해요.
유튜브를 안 해요.
왜?
굳이 들어가서 굳이 뭘 보지 않아요.
공부하느라.
나도.
요즘 검색 80%가 60%거든요.
전 네이버로 하는데요.
네이버.
네이버 검색? 아니, 자, 제가
야, 이 멍청아.
뭘? 아.
멍청아! 자, 구독은 그쪽이야.
아니, 뭔지를 알려줘야죠.
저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쪽으로 가라고. 더 붙어.
아니, 뭔지를 알려줘야죠, 코치님.
자, 내가 너네들 위치에서 너네들 위치에 구독, 좋아요.
구독은 아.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저쪽이 구독이야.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겠어요.
이름 김선경, 나이 몇 살이에요?
이름 아니야.
23!
이름이 뭐예요?
이름 김선경입니다.
나이는 <laughs> 나이.
<laughs> 나이 23이야.
김성경 했으니까 김성경 시작. 김상경, 김성경.
김상경! 김상경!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3개월 됐네?
3개월.
3개월?
10, 11,
이제 느낀 점 편하게. 다 이제 끝났는데 3개월.
느낀 점은 여기는 일단 재밌다.
인정.
재밌고 재밌고 재밌다.
그러면 또 그거만 돼도 뭐 그게 더 좋지. 아, 직업이 뭐야?
충분히.
너 직업 얘기 안 했다.
저희 학생이요.
뭐가 간호학과?
간호학과.
이제 진짜 이제 병원에 이제 진짜 취업하는 거야?
간호학과예요. 네.
병원에.
처음에 왔을 때 좀 당황하긴 했잖아.
우린 근데 그것 때문에 왔잖아.
우리 인사 어때? 허그 어떤 거 같아?
그거 좋아요.
좀 괜찮아? 괜찮은 거 같아?
이렇게 앉는 거.
안아주는 거 괜찮은 거 같아? 너희 그게 그치? 좀 부담되잖아 근데 솔직히 딱 아 처음엔
처음엔.
네, 처음에 이러는데
처음엔.
이제 갈 때 되면 막 기다려지지 않냐? 그치? 너 허그 그치?
처음에는 같이 하지.
안 해주면 속상해.
안 해주면 속상하고
뭔가 섭섭해.
아, 나 이제 가려고 문 열었는데 왜 아무도 안 오시지?
섭섭해. <laughs>
섭섭.
맞아 맞아.
기다려야 돼, 문 열고. 갈게요.
여기를 안 다니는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여기 오해도 있잖아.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 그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점핑인 줄 알고 왔는데 막 쉐이크 먹으라고 하고 자꾸 막 아니 넌 미성이 좀 이따 너 얘기하면 그때 해줄 거야.
아, 오해. 안 사도 돼요.
여기서 오실 때 한 잔씩만 먹어도 상관없고 굳이 사라고 하는 게 아니니까.
허벌도 다들 알아.
허벌도 다들 알아.
인터뷰야.
저는 23살 강민성입니다.
강미상! 강미상!
강미상!
저요?
애들한테 여기 4학년 이제 졸업했으니까 애들한테 얘기 좀 해줘봐.
전 취업이 끝일 줄 알았는데 약간 좀 무서워요.
이제 시작이지.
쫓겨나는 기분이야.
너무 또 부담되는 얘기일 수 있다 그것도.
졸업하기 싫은데 학교가 나갈래요.
그냥 잘 살기?
잘 살기. 여기 어때? 클럽 어떤 거 같아?
클럽이요? 네, 좋아요. 되게 오기 전까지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희는 버스 타고 막 4, 50분씩 오니까.
아 맞다 진짜.
그래서 오기 전까지는 밥 먹고 밥을 5시 20분부터 주는데 진짜 10분 만에 먹고 뛰어가지고 버스 타고 온단 말이에요.
환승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오기 전까지는 너무 힘들어요. 야, 성경.
<laughs> 진짜 오고 싶음에 50이고 안 오고 싶으면 50이 항상 싸워요. 아, 씨, 갈까 오늘?
아, 성경.
<laughs> 아,
빨리 가야 한다고 해줘.
야
그러니까 서로 서로
<laughs>
진짜 진짜 레알이다.
미루고 있어.
진짜 레알.
진짜로 서로 한 명이 가자 그러면 가는데 서로 말을 안 해 이러고.
진짜로. 서로 이제 가지 말자고 말하면 큰일 나니까
응?
맞아 맞아. 그런 느낌 있어.
성경 가자고 해줘.
<laughs> 오면 좋아요. 근데 또 갈 때 힘들어요. 성경.
<laughs> 우리 갈 수 있지?
여기 다니지 않는 분들한테 한번, 다니지 않는 분들이 이제 보고 검색하고 아, 갈까 말까 고민할 거 아니야.
어,
그분들한테 한번 이펙트 있게 진짜
어, 저는 운동을 처음 했거든요. 처음 해서 막 운동 솔직히 혼자 다니는 것도 무서웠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본 상태라서 솔직히 그냥 친구 따라서 온 거였는데 처음으로 시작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지 코치님 근데 이거 뭐야 방방이 다이어트는 다들 알던데요?
응.
점핑.
네, 점핑은 다들 알아요. 아 근데
오히려 다른
다른
그것도 있어.
데
운동 안 해봤어? 네가 다른 운동 안 해봤어?
제가 저 헬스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헬스를 못 다녀요. 병이 있어가지고 재미없는 병. <laughs>
아, 알아. 노잼병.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헬스
근데 너무 재밌어.
얘들 진짜 대박이다.
이게 뭐냐 이게 그 갇혀
대박인데 진짜 재밌겠다 너 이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진짜 절대 엄마는 헬스 다니는데 맨날 방학 때 헬스장
헬스장?
전 안 가봤어요.
끌고 가요 나를.
노쇼.
끌고 가요 나를. 근데 진짜 너무 하기 싫어요. 진짜 맨날 엄마가 맨날 싸워요. 가기 싫다고. 근데 여기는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재밌잖아.
그 뭐지? 그래서 막 지금 4학년 2학기니까 애들 운동 진짜 많이 하거든요. 헬스장 진짜 많이 다녀요. 애들이 아, 성경 헬스장 다니자고 얘기 많이 하는데 여기로 오라 그래요 맨날. 진짜 재밌다고.
아, 맞아. 근데 재밌긴 한데 학생이 내기에는 조금 예, 부담이
부담되는 부분이 있어. 아,
부담되는 거 있죠.
있어요.
왜냐면 1회 10,000원이, 10,000원인가?
진짜, 진짜 너무 솔직한 얘기지. 진짜 부담.
어, 한 번 올 때 만 원이니까.
한 번 10,000원이.
지금 할인해봤자 8,000원 그러면 작은 돈이 아니지.
근데
진짜, 진짜 올해 재작년에 등록한 학생이 지금 다니고 있거든? 있어. 그러니까 봐봐. 헬스장 같은 거 벌써 없어졌어. 그 회원권.
그쵸.
근데 우리는 그게 남아있으니까 쿠폰이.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적으로 봤을 때 그만큼 재밌고 다 소진할 때까지 고객들이 다닐 수 있다는 쿠폰제니까 장점인 것 같아.
조금 재밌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나는 그 의사쌤 말이 너무 멋졌어.
뭐?
술 마시려고 다닌다는.
맞아요. 목적만 있으면 되지 뭐. 꾸준히 오면 되지? 어, 얼마나 좋아.
야, 훈훈하게 마무리했는데 너네가 갑자기 <laughs> 자폭.
아, 우리 돈 내고 놀러 다닌다고.
뭐야, 저희 응원단이잖아요, 코치님. 돈 내고 응원해주는 사람들 없습니다.
돈 1만 원씩 내고 막 응원하러 다녀.
페이스메이커잖아요, 저기. 운동 열심히 하시라고.
어, 돈 내고 막. 와, 잘하신다.
맞.
한마디 우리 허그핏 다니는 고객들한테 한마디 이제 남기고 가는 거잖아.
어,
아.
아까 치면은 안 다니는 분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성경이 먼저 다니는 고객들.
응, 응, 응. 저희가 없어서.
진짜 울지 말고.
<laughs> 조금 조용하실 수도 있겠는데. <laughs> 외로우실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가 없으니까.
아니 너희들 모르는 사람 없어. 진짜 이거 그분들 다 보거든 우리 클럽 고객들 유튜브.
네, 저희가 이제 갑니다.
성경이한테.
어, 가요.
<laughs> 네, 가라고.
라고 하시더라고요.
코치님이 가라고. 원래는 오늘도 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어제가 마지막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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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해? 내가 언제 그랬어?
코치님이 아 성경이랑 미성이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라고 계속 아니라고 우리가 이번 주까지 나온다고 계속 그랬는데도
코치님이 어제 그따구로 살지 말라고. 어제 사실 마지막인 줄 알고 막말하신 거야. 그따구로 살지 말라고.
저희가 응원을 하는데요.
아, 지적인 거 없냐?
배운 게 없더라고.
제가 깨달은 게 있는데 아 진짜 깨달은 게 있어요, 코치님.
아, 진짜 지적인 거. 진짜. 이거 안 해도 못 해도 돼.
아니요, 그 깨달은 게 있는데
얘기했더라고.
오지 말고.
체력이 굉장히 없더라고요. <laughs> 코치 거짓말 안 하고 저 여기서 운동하잖아요?
없어요.
그러면 씻고 자요.
체력 없음.
진짜로. 여러분 체력 잘 챙기세요. 언제 소멸될지 몰라요.
아직도 너 운동이 다라고 생각하냐?
아, 운동은 아니야.
뭐가요? 아, 그것도 깨달은 게 있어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왔잖아요. 근데 미성이한테 야 미성아 우리는 여기로 운동을 한다고 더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살이 안 빠지냐 그랬더니 미성이가 그러다가 운동을 한다고 덜 먹지도 않으니까 살이 안 빠진다. 여러분 다이어트 하려면은 식이 80%입니다.
운동을 하면 <laughs> 안 먹어야 돼.
별표 5개!
식습관.
네, 80?
식습관. 저희는 식이를 조절 안 한 것 같아요.
영양, 그지? 영양. 영양이라고 얘기해주면 안 돼. 영양, Nutrition, 오케이.
Nutrition. 예, nutrition 80%입니다.
아, 적극적, 우리.
저 임상 실험 해봤습니다, 저도.
임상 <laughs> 안 되더라고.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코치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주변 사람들 계속 살 빠졌다 그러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여기 인바디 쟀는데 똑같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린 결론이 있어요. 지방 뭐야? 지방 분해설. 지방 <laughs> 이렇게 다 젖었어.
지방이 잠시 퍼진 거야.
지방이 다 젖었지 않았나? 아니면은 지방 이동설. 다른 데로 이동됐어.
지방 이동설. <laughs> 이동설이 낫겠다, 이동설.
아니 다들 살 빠졌대요.
지방이 잠깐 움직인 거야.
근데 여기서 되는데 체지방 그때 0.1 빠졌나? 근육 하나도 안 늘고?
자리 난다고 되게 보고 싶겠죠, 저희가?
<laughs>
<laughs> 제가 여기 다니면서 들었던 명언이 하나 있는데, 먹을 거면 운동을 하지
처먹든가.
운동하고 먹을 거면 오질 말래요.
말던가. <laughs> 운동을 안 할 거면 먹질 말던가.
둘 중 하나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라고 그러셨어요.
처먹지 말든가.
네, 저희는 둘 다 했거든요.
살쪘다고.
그래서 처먹지 말던가 찡찡거리지 말던가.
살쪘다고.
아, 그리고
코치님이 하라는 대로 하래요. 좀 먹지 좀 말고 먹을 거면 찡찡거리지를 말던가.
먹고 오질 마세요.
그래서 찡찡거리지를 않았어요. <laughs>
아니면 저희처럼 당당하게 먹고 왔다고 해요. 먹으러 갈 거라고. 내일 뭘 먹을 거다라고.
코치님이 되게 눈치로 말씀을 하셔. 오늘 혹시 저녁 드시고 오신 저요? <laughs>
여기서 내일 뭐 먹지? <laughs>
성경 곱창 맛있겠다. <laughs> 우리 민폐였어.
자, 사진.
우린 민폐야.
으로 생기지 않았는데 이따구로 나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성경이 너무 이쁘게 나오지 않냐? 저봐. 나
나 스노우인 줄 알았네.
스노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있어.
우리 성경이하고 미성이 가는데 아무튼 너무 또 좋은 친구들 만나게 된 이것도 인연이고 어디 병원에 있든 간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말 우리
올 겁니다. 국시 끝나고 오자.
그래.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의 건강을 또 책임지는 저 또 우리 미성이 메디컬 쪽에서 아주 확실하게 이름 새길 수 있는 우리 성경이 두 분 둘 다 행복하고 아주 건강하게 아무쪼록 두 사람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성경이.
자, 민정아 한마디씩 해줘. 오늘 마지막이야.
네.
저희 오늘 등록하러 왔어요.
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결혼식 때 나보다 이쁘게.
난 예술이야? 넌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알았어. 등록하고 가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선경이,
미성이.
미성이.
미성이었습니다.
좋아요. 시작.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하나, 둘, 셋. 허그핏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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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다.
결과다.
결과다.